필러는 액체라서 퍼져요. 실제 결과물은 뚱뚱해진. 그래서 오히려 여기가 더 넓어지면서 인상이 더 세졌어. 그리고 코, 우리 흔히 아바타 코라고 하죠.
손소독 먼저 해드릴게요.
네.
작성 외형적인 코성형 상담까지 같이 원하신다고 하셔가지고 한 가지 더 작성을 해주셔야 되시거든요.
고개가 조금 뒤로 더 젖혀질 거예요. 코를 찍어야 돼서. 눈 감아주시고요. 엑스레이 먼저 찍을게요. 저희 A부터 J까지 한 개 맡아볼 건데요. 희진님 네, 맡아봤을 때 네 가지 항목 중에 제일 가까운 거 동그라미 하셔도 되고요. 체크 표시하셔도 되세요.
윈터 코를 원하고, 평소 코 좀 답답하고 막히는 거 좀 있고, 코 자주 건조하고 마르고 딱지 끼고 어때요?
네. 네. 어, 건조함도 심하고 딱지 끼임이 좀 심한 편이에요.
오케이. 필러는 이게 지금 몇 번째지? 삼 회 정도?
세 번, 네.
이 필러를 좀 한번 녹일 거예요. 자, 코 잠깐 봅시다.
뒤로 기대 주시고요.
마스크 내려주시고 오른쪽 하시고
마스크 입으로 호흡하실게요.
왼쪽입니다.
입으로 호흡해주세요.
앞에 한번 보세요. 코가 전체적으로 좀 많이, 특히 코끝이 눈에 많이 띄는데 얼굴의 센터는 코기 때문에 가, 가, 가장 시선이 꽂히는 게 사실은 눈이랑 코거든요.
네.
눈, 코 가장 여기가 가장 시선이 꽂히는데 딱 봐도 코끝이 아주 이렇게 박쥐 날개처럼 이렇게 펑퍼짐하게 벌어져 있으면서 뭉툭한 코를 갖고 계시고, 코끝도 펑퍼짐한 것도 있지만 여기 미간이 이렇게 너무 퍼졌죠.
음,
네.
네.
필러는 액체라서 퍼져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얄쌍한 슬림한 이런 미간 코, 코 라인을 원하는데 실제 결과물은 이렇게 뚱뚱해진.
네.
그래서 오히려 여기가 더 넓어지면서 인상이 더 세졌어.
네.
그리고 코, 우리 흔히 아바타 코라고 하죠.
음,
코를 좀 슬림하게 이렇게 모아줄 거예요. 이렇게 모아주는 방법은 비중격 연골을 제가 이런 식으로 디자인해서 자를 거예요.
네.
그리고 긴 연골을 한 겹, 보통 두 겹 겹쳐요. 그래서 하나의 튼튼한 기둥을 만듭니다. 굳이 콧볼 축소 따로 하지 않아도 코 자연스럽게 모아져요.
음,
얼얼하고 아프면 얘기해요.
네.
한번 따끔하실 겁니다.
네.
아이스 쿨러로 살짝 차갑게 마취한 다음에 보면 별로 안 아프실 거예요.
원장님 설명해 주신 부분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또 이해를 하고 수술 진행하셔야 되니까 코골이 코막힘 수술이라고도 합니다. 비중격 수술, 하비갑개 절제술 두 개가 해당이 되시고요. 좀 이런 라인들을 원하시는데 이게 되게 사실 화려한 코거든요. 근데 연예인이고 메이크업을 하기 때문에 근데 이 정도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처음 보시죠?
네. 네.
그냥 말 그대로 의료용 실리콘이에요. 만져보셔도 돼요.
아, 이게 이게 코에 들어가는 거예요?
맞아요.
어.